안녕하세요. 서래선치과 대표원장 최선희
실장 정현경입니다.
오늘 어려운 상악동 뼈 이식 수술하셨습니다. 너무 고생하셨어요. 지금부터 주의사항을 꼭 지켜주셔야 돼요.
수술 후 최소 3주 동안은 코를 풀지 마세요.
감기에 걸리지 않도록 조심하시고 재채기도 세게 하시면 상악동막이 터져서 뼈 이식술이 실패하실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재채기가 나올 경우에는 참지 마시고 입을 벌리고 해주세요.
뼈 이식 후 하얀 가루가 구강 내에 있을 수 있습니다. 이식한 뼈 재료이므로 놀라지 마시고 가볍게 가글해서 제거하시면 됩니다. 수술한 날 저녁까지는 약간의 피가 콧물에 섞여 나올 수 있습니다. 이때 코를 풀지 마시고 흐르는 것만 닦아주세요.
수술한 부위에 눈이 아프거나 눈 아랫 부위가 부은 느낌이 드실 수도 있습니다.
이식한 뼈는 통상 6개월 정도 지나면 자신의 뼈로 대체됩니다.
상악동 거상술 그리고 뼈 이식술은 상당히 고난이도의 어려운 수술이므로 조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느긋하게 여유를 가지세요. 음주, 흡연은 삼가하시고 특히 흡연자는 금연이 제일 중요합니다. 흡연자의 뼈 이식 실패율은 비흡연자의 10배 수준입니다.
머리 감을 때 숙이지 마시고 샤워하면서 감아주세요.
지금까지의 주의사항을 잘 지키셔서 치료가 잘 마무리되시길 바랍니다. 지금까지 서래선 치과였습니다.
서래선 치과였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